아이고 무서워라. 그런데 그거 반드시 나쁘다고도 생각할 수 없어요. 왜냐하면 딸은 시집 가면 남편을 중심으로 해서 자기 새로운 가정을 이루고 살아야 돼요. 그런데 뭐 자기 남편하고 새로운 가정을 이루어서 사는데 선신 선다고 친정에게 이것도 친정에게 주고 저것도 친정에게 주면 나중에 거지 되고 맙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중에도 아직 시집을 안 갔거들랑 시집 갈 때 가져갈 만큼 가져가세요. 안 주는 건 할 수 없지만은 사진틀까지라도 다 가져가시오. 그러한 정신이 있어야 잘 산다고. 무엇인지 내 가져가가지고 한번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왜? 그렇게 해서 가는 것이 정한 이층기. 그래 가서 또 시집 가서 딸을 낳으면 그 딸이 시집 갈 때 또 빼앗아 간다고. 자기는 안 빼앗기나 자기도 빼앗긴다고. 사람이란 자기가 살겠다고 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은 그건 참 귀합니다. 방탕하기 위해서 무엇을 요구해 가는 것은 아주 나빠요. 그러나 자기 살겠다고 하는데 있는 것 나누어 주는 것도 좋지요. 난 딸이 있으면 많이 주겠는데 딸이 없어서 줄 게 없어요. 딸만 있으면 좀 많이 주고 싶은데 불행인지 다행인지 딸 낳을 재간이 없었어. 아들만 있으니까 줄 게 없어요. 여하간 그래서 야곱은 라헬과 레아의 동의를 얻었습니다. 얻어가지고서 이제 우리 하나 둘 셋 하고 아버지 재산 다 가지고서 한번 뛰자, 그렇게 된 것입니다. 야곱이 일어나 자식들과 아내들을 약대들에게 태우고 그 얻은 바 모든 짐승과 모든 소유물 곧 그가 밧단 아람에서 얻은 짐승을 이끌고 가나안 땅에는 그 아비 이삭에게로 가려 할세. 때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 아비의 드라빔을 도적하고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고하지 않고 가만히 떠났더라. 그래서 출발해서 도망을 쳤습니다. 왜냐하면 그걸 보게 될 때 여러분, 라반이 얼마나 무서운 수전노요 깍쟁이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건 야곱도 알고 그 딸들도 다 알았습니다. 그냥 떠난다면 틀림없이 달라들어가지고서 재산을 빼앗든지 할 그러한 사람이기 때문에 몰래 도망을 쳐야 된다, 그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야곱은 일어나서 자기 자식들과 아내들을 약대에 태우고 그 얻은 바 모든 짐승과 모든 소유를 곧 밧단아람에서 얻은 짐승을 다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할 때 그때 기회를 탔습니다. 왜냐하면 외아저씨가 자기의 다른 목장에 양털 깎으러 갔습니다. 이 양털 깎으러 가면은 상당한 기간 동안에 그 양털을 다 깎을 때까지 집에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 기회를 이용해서 떠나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갔으므로 라헬은 그 아비의 드라빔을 도적질하고, 라헬이 아버지 방에 들어가 가지고서 드라빔을 도적질했습니다. 이 드라빔이란 뭐냐 하면은 이렇게 조그만하게 만든 신상입니다. 조상의 모습을 하든지 작은 무슨 모습을 하든지 이렇게 포켓에 집어넣을 수 있는 조그마한 신상인데 요 나무로 만들기도 하고 금이나 은으로 만들기도 해서 그 신상을 집에다가 모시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드라빔이 집에 행복을 갖다 주고 집을 보호해 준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점칠 때도 이 드라빔 앞에서 막 이 기도를 하고 그러면 드라빔이 그들 마음속에 말을 해준다고 합니다. 이러한 우상입니다. 그러한 우상인데 왜 라헬이 이 드라빔을 도둑질했는가? 그냥 떠나면 떠나는데 왜 아버지가 온 가정에서 매일같이 그 드라빔 앞에서 절을 하고 기도를 하는데 그 당장 들킬 것인데 그 왜 드라빔을 가지고 가느냐? 이유가 있습니다. 레아보다 라헬이 그 참 머리가 좋은 게, 물론 그 미신이지만은 이 아버지 트라빔을 도둑질해서 가버려야 달아나고 난 다음에 아버지가 자기들이 어디로 달아나는지 못 찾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트라빔을 놓고 가놓으면 아버지가 트라빔에서 트라빔이여 트라빔이여 어디로 도망쳤나이까? 그럼 트라빔이 어디로 도망쳤다 이렇게 가르쳐 좀 따라올 것이니까. 그러므로 아버지가 방향 감각을 잊지 못하게 하려고, 점을 못 치게 하려고 트라빔을 취했다. 그리고 또 트라빔을 취한 이유는 자기들이 가는 길에 신의 보호를 받기 위해서. 야곱은 만군의 야훼 하나님을 믿었지만은 이 라헬은 아직까지 지방 토속 신앙에 많이 물져져 있어요. 그래서 험한 길을 가는 동안에 안전히 가고 싶어서 의지할 트라핌을 얻은 것이고, 또 트라핌을 가져간 이유는 자기 언니는 아들을 쑥쑥 잘 낳는데 자기는 아들을 잘 못 낳아. 그래서 트라핌을 자기 가지고 가서 아들 낳게 해달라고, 좀 더 신에 의지해서 아들 좀 많이 낳으려고. 그리고 트라핌을 가져갔습니다.
또 이 트라핌 가지고서 먼 객지길을 떠났는데 자기가 올바른 길을 선택하려고 점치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이걸 보게 될 때 여러분, 야곱은 야훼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아주 좋았지만은 그의 아내인 레아나 라헬은 그 지역에 있는 지방 신앙과 토속 신앙에 상당히 물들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한 가족이 다 합쳐서 똑같은 신앙으로 뭉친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그런데 야곱은 자기는 신앙이 좋았으나 그 아내들에게는 그 신앙을 잘 가르치지 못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하간 이렇게 해서 떠나는데 이 트라빔 때문에 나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이 트라빔 때문에 외아저씨가 끝까지 추격을 해왔고, 그리고 이 트라빔 때문에 라헬이 나중에 죽게 됩니다. 트라빔만 안 훔쳤으면 라헬이 가다가 길에서 안 죽었어요. 그러나 트라빔 때문에 라헬이 나중에 죽습니다. 21절에 보면 그가 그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3일 만에 야곱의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린지라. 도망하고 난 다음 3일 만에 야곱이 모든 짐승들을 다 거느리고 도망쳤다. 외아저씨에게 들린지라. 라반이 그 형제를 거느리고 7일 길을 쫓아가 길르앗산에서 그에게 미쳤더라. 3일 만에 알았는데 야곱을 찾는 데는 7일이 걸렸습니다. 아마 드라핌이 없어서 그런지 몰라요. 얼마나 허덕였던지 야곱이 사흘 만에 가는 것을 그 외아저씨는 잡는데 7일 동안 방황을 하면서 뛰어가서 길르앗산에서 야곱에게 미쳤습니다. 그런데 자, 하나님이 같이 계시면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살아납니다. 하나님이 같이 하시면 안 했으면 여러분 야곱은 외아저씨에게 잡혀서 아마 늘 신어도 맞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의 딸들 다 빼앗고 외손자 다 빼앗고 짐승 다 빼앗아 가지고서 가져갔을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이 완악한 외아저씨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도 자기 딸들조차도 도망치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가 그런 결심을 하고 형제들을 데리고 무장을 해가지고서 7일 뛰어와가지고서 야곱을 잡았는데 그 잡기 전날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가라사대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과는 말하지 말라 하였더라. 꿈에 하나님이 나타났어요. 너는 야곱에게 자곤 좋든 하지 않든 아예 간섭하지 마라. 너하고 관계없는 사람이다. 야곱은 나의 종이다. 손대면 재미없다. 그 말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을 보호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만 해줄 뿐 아니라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의 지팡이는 인도하는 지팡이고 주의 막대기는 짐승이 오는 것을 때려 쫓는 막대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도를 해주시고 보호를 해주시는데 하나님께서 미리 경고를 해주셨습니다. 라반이 야곱을 쫓아 미치니 야곱이 산에 장막을 쳤는지라. 라반이 그 형제로 더불어 길르앗산에 장막을 치고, 자, 이제 붙잡아서 야곱 옆에다가 장막을 치고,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내게 알리지 아니하고 가만히 내 딸들을 칼로 잡은 자같이 끌고 가시니 어찌 같이 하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내겠거늘 어찌하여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고하지 아니하였으며 나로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느냐. 내 소위가 실로 어리석도다. 말이야 미끈절석 잘하지. 정말 그 야곱이나 그 딸들과 그 모든 소유물을 주어서 보내면서 잘 가라고 즐거움과 노래하고 북치고 수금 타고 큰 잔치 베풀고 그렇게 보낼 위인 같았으면 야곱이나 그 딸들이 야간 도주를 절대로 안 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입으로 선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선심을 아는 사람들이 입으로 미끈절석 선심 잘합니다. 나는 이런 말 들은 적이 있어요. 어느 날 장모 있는데 사위하고 아들들이 같이 앉았는데 문을 턱 열고 남산을 보니 남산이 아주 크게 있거든요. 그래서 장모가 하는 말이, 이야, 내 집에 돈이 저 남산 많지만 있다면 그걸 다 내 사위에게 주겠는데. 그러니 막 아들들이 얼굴이 푸르딱 붉었다 푸르딱 붉었답니다. 그래서 사위가 나가고 나니까 아들들이 와서, 어머니 돌았어요? 미쳐도 보통 미쳤지 않았네요. 그래, 우리가 이렇게 살아있는데, 그래, 돈이 남산 많지 있으면 사위에게 주겠다고요? 그러니까 장모가 하는 말이, 야, 이 병신들아, 그렇게도 못 알아듣냐? 돈이 없으니까 내가 그렇게 말하지. 돈이 있으면 왜 내가 줘? 왜? 입으로 서비스 다 하는 것입니다. 립 서비스입니다. 돈이 없으니까 남산 많은 돈이 있으면 사위에게 다 주겠다. 그 누가 말 못해요.
나 실제로 돈이 있으면 국물도 없어요. 국물도. 자기 아들들에게 주지 왜 사위에게 주겠어요? 팔이 안으로 굽지 밖으로 굽겠어요? 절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에 외아저씨라는 말도 그것인 것입니다. 괜히 이제 자기가 자기 위신 세운다고 너가 정상적으로 가는 것 같으면 내가 너도 내 딸들도 손주들도 다 입 맞추고 내가 이래가지고서 북치고 장구치고 기타 타고 그리고 큰 잔치 베풀어서 기쁘게 보냈을 것인데 이런 일이 도대체 어디냐고. 고통을 함치는. 그러나 실상은 하나님에게 경고를 받았기 때문에 어찌할 수 없어서 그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